안녕하세요, 투자자 여러분. 분석 커뮤니티 연락 GURU.Markets. 저희 영상 리뷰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제 회사의 주요 기본 지표를 분석하겠습니다. SAP SE, SAP, ticker, SAP. 이 검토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육 일 현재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작성되었습니다. 분류에 따르면 GURU.Markets 조직 SAP SE, SAP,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. 소프트 비즈니스, 마흔두 개 조직이 비교에 참여했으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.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필요한 경우 비디오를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. 회사의 모든 매개 변수를 꼼꼼하게 고려할 수 있습니다. Ticker 구조를 사용하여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무료입니다. 회사의 시가총액 SAP SE, SAP, 가치는 이천이백삼억 일천만 달러. 하위 범주의 시가총액은 일조 천칠백칠십억 달러입니다. SAP SE, SAP, 십팔 점 칠일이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하위 카테고리의 대기업 중 하나입니다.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사백육십사억 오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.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천오백억 달러입니다. SAP SE ADR 삼십 점 팔팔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. 시장 점유율과 장부가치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공유하다 SAP SE, SAP, 시가총액을 평가할 때 하위 범주에 있는 것은 십팔 점 칠일이 퍼센트입니다. 장부가치는 삼십 점 팔팔칠 퍼센트이다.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육십오 퍼센트 더 많은 수치다. 조직의 시장 점유율 및 하위 범주의 장부가치 평가. 좋다, 일 점. 회사 전체 평가 SAP SE, SAP, 리뷰가 끝날 때 시연될 예정입니다. 연구의 논리를 전체적으로 검토하십시오. 분석된 회사의 부채는 백이억 이천만 달러에 달합니다.
장부 자본화에 대한 부채는 회사 자본의 이십이 퍼센트를 나타냅니다. 회사의 재정적 의무에 대한 점수, 양호, 일 점. 회사 주가와 이익의 잔액은 백구 점 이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사십 점 오로 하위 범주보다 육십삼 퍼센트 더 높습니다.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회사의 주가 대 수익 비율을 평가합니다. 매우 나쁨, 감점 이 점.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이천사십이 년에 달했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삼십오억 오천오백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는 현재보다 칠십사 퍼센트 더 많은 수치입니다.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이익 지표를 평가합니다. 좋다, 일 점. 회사의 수익 대비 가치 비율은 육 점 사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사 점 칠이며 이는 하위 범주보다 삼십육 퍼센트 더 높습니다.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시장 가격 대 수익 비율을 평가합니다. 허용 가능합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오 점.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삼백사십사억 팔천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잠정적으로 육백억 일천만 달러로 예상됩니다. 지금보다 칠십사 퍼센트 더 많아졌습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판매량에 대한 평가입니다. 좋다, 일 점. 마진은 오 점 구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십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판매 마진 평가, 허용 가능, 영 점. 하위 범주에서 직원수 기준 회사의 점유율은 육 점 사이삼 퍼센트입니다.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백구십일 퍼센트 낮은 수치입니다. 그리고 이 사실은 조직의 교환 가격 간의 불일치를 보여줍니다. SAP SE ADR, 오히려 재평가 쪽으로. 조직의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이백사만 칠천 달러입니다.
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칠십만 삼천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백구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자본 금액을 추정합니다. 견딜 수 있다. 영 점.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이익은 만 구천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십칠 점 삼, 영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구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 성과와 비교한 개별 직원당 예상 이익. 좋다. 영 점 오 점. 조직의 직원당 수익 지분은 삼십이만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 십사만 구천 달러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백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판매량 추정. 좋다. 영 점 오 점. 판매 주식은 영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 평균은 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이는 숏 스퀴즈의 위험 가능성에 대한 평가입니다. 기술 지표 RSI 십사, 회사의 오십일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. SAP SE, SAP. 하위 범주의 경우 RSI 수준 십사는 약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잠재적으로 해당 하위 범주의 증권은 다른 유형의 증권보다 가치가 낮습니다. SAP SE ADR. 회사 주가의 움직임을 비교 SAP SE, SAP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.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SAP SE, SAP 사십삼 점 오 퍼센트의 변화를 보였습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역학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이것은 분명히 아무 의미도 없지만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. 총점을 표시하기 전에 먼저 확인하세요. 회사 주식에 대한 평가를 남겨주세요. SAP SE, SAP, 이 보안 평가에 대한 의견에서 전체 결과는 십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 이 점 칠 점.
광범위하게 말하자면 미국 시장 내에서 총체적으로 말입니다. 어디 보자. 주식시장의 총평균 결과는 영 점 사 포인트입니다. 회사 점수 이 점 오 점 대비 SAP SE, SAP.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는 주문 테이블을 살펴보겠습니다. 주문 테이블에는 주식평가 정보 및 참조 시스템에 의해 이루어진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. GURU.Markets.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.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. 회사 주식 분석을 바탕으로 SAP SE, SAP. 주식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고 시스템 GURU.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진다. 주문을 열지 마세요. 왜냐하면 SAP SE, SAP, 과대평가된 하위 카테고리 회사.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GURU.Markets. 여러분은 정말 세상에서 가장 멋진 청중이십니다.